이거 뭐 삼겹살 누가 좋아합니까?
내가 좋아.
어머니가?
<laughs>
아, 진짜요?
진짜 무슨 소리야.
어르신 안 좋아하고요.
에이구, 뭐를 좋아할 때까지 내가 말하고 내몰라 하다.
현모양처래.
그렇지. <laughs>
<laughs> 어머니 좋아하는 음식은 예? 없어요?
내가 좋아하는 거는 뭐 채소지.
채소.
맹물과 계란 사가지고.
어머니 계란 예?
계란. 계란 삶아가 먹어가지고. 오늘 그래 할 일 없나? 왜 이러노?
오늘 예, 좀 이따 또 동촌 유원지에 배달 가야 되고요.
야. 아이, 멀리 가네?
야, 4월 동에는 가까운데 중국집 가야 되고.
아.
야.
<laughs> 그러지, 그래. 그런 데나 가지고 와, 내 동행해 주려고 하노.
예.
<laughs>
이런 게 제일 좋아해. <laughs> 저도 가면 어머니 제일 좋습니다.
생각이 좋아라.
<laughs> 아, 저번에도 그 어머니 제일 좋다는 갑디고.
<laughs>
<laughs> 그나저나 장가를 가야 되는데. 예.
종곡으로 눈이 너무 높구만.
눈이 높은 게 아니라고. 눈이 높은 게 아니고. 예.
와, 그러네.
착한 처자. 착한 처자가 잘 없어요.
사상세자가 저기 있나?
그러니까요. 어머니 같은 분 없나?
을산도산 찾아가야 되지.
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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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랑 좋아하는 고기 사고.
<laughs>
<laughs> 자기보다는, 예?
그렇지.
그런 사람이 좋은데.
그래, 지구석이 되지. 지구석이 되지.
안타깝네, 예, 어머니.
남도 이길라 하면 안 된다.
그래도 뭐 서로서로 뭐 지주고 해야 안 됩니까?
그래, 하지. 그렇지. 너무 또 그거 해도 안 되지.
예. 아, 그래요? 하여튼 막 그러십니다.
응. 아, 실제로 동천 유원지도 가고, 저도 어제도 가고 가지.
아, 괜찮아요.
응.
이게 제일 중요한 일 아닙니까? <laughs> 이게 제일 중요한 일인데 뭐.
응, 그 작업해야 된다며, 오후에.
아니 뭐 괜찮아요. 이게 더 좋습니다.
<laughs> 어,
그런 사람이 좋아하는 일을 해야죠.
운동하고 하고 하면 좋지, 좋지야.
예, 예. 맞습니다.
<laughs>
어머니는 올해 연세가?
80.
아, 진짜야?
응.
<gasps>
왜? 이제 죽을 때 다 됐잖아, 우리는.
아이고. 안 됩니다. 하여튼 오래오래 사시고.
아니, 결혼하는 사람 앞에서 죽을 때 다 됐잖아.
<laughs> 그러니까요.
죽을 때도 안 하고. 가락한 게네.
예.
예.
이제 가면 됩니다. 요 오르막길은 내가 올려드릴게.
아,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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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들어가 있어요.
예, 고맙습니다. 가세요.
예, 어머니.